히야! 폐하! 폐하! 무슨 일이냐? 폐하! 전장의 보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무슨 일인데? 폐하, 지금 적 해월단이 사자성을 총공격했다고 합니다. 아니, 해골단이? 결국은 저들이 사자성을 공격하고 마는구만. 그렇지. 해적 왕이 잡혔으니 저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. 그렇습니다. 제가 저희 독수리를 불러보겠습니다. 휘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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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우. 저기 독수리가 옵니다. 우리의 독수리. 우리의 믿음직한 독수리는 항상 우리를 위해 <laughs> 도움이 되고 있지. <laughs> 오너라. 어떻게 보았느냐? 예, 제가 다 보고 왔습니다. 드디어 흑기사가 출동을 했고요. 그 강력한 흑기사 말이냐? 예, 그들의 최전력 부대인 도끼 부대들이 모두 출격했습니다. 그렇다면 성의 방어력이 약화됐다고 볼 수가 있구나. 그렇습니다. 그렇다면 이때 저들이 집중하고 있는 간 우리가 사자성을 공격한다면은 우리가 저 사자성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야. 이번 기회에 해적 왕도 우리가 죽여버린다면 우리가 천하를 제패할 수 있어. 얘들아, 모두 공격 준비하여라. 예, 알겠습니다. 모두들 최고의 공격 준비를 하도록 하여라. 예. 대왕님, 이제 우리의 황금 종족의 시대가 다시 활짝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사자성으로 가자. 모두들 준비하여라. 예, 가자.